돌솥비빔밥이 지금 불글불글 끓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라이프. 친구하고 같이 새벽 3시 반에 돌솥비빔밥 먹는 라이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소리 보이시나요? 지글지글 하는 소리. 아, 대박입니다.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아, 이거 비주얼 엄청납니다. 이거 비주얼. 사실 뭐 이 가게에 뭐 저희밖에 없습니다. 가게 한번 찍어볼게요. 가게 아무도 없습니다. 24시간 콩나물국밥집에서 친구는 유리 없이 그냥 고추장 먼저 뿌렸네요. 야, 이거는 저렇게 또 찍고 있는 영상이 또 있네.
뿌려주고 찍고 있는 너를 찍는 거야 지금.
<laughs> 얼굴 공개는 절대 안 합니다. 얼굴 공개는 구독자 1000명 이상 됐을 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평생 못하겠네.
아, 그건 두고 봐야죠. 아, 근데
<laughs> 평생 못하겠네. 그래, 이 영상을 다 남겨.
이게 제가 오늘 오는 그 돌솥비빔밥은 제가 왜 왔냐면 이 친구 집 앞인데요.
에이,
지난번에 친구랑 술 먹다가 친구가 제가 잠깐 통화를 5분 정도 하고 있는데 제 걸 다 먹었어요.
5분이면 뭐 먹을만 하지.
근데 먹고 도망간 거예요, 집으로. 근데 하나 더 시켜 먹어야 되는데 너무 뻘쭘한 거예요.
아유,
뭐 무슨 술 먹고 뭐 이렇게 뭐, 야, 이 김 보이시, 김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돌솥비빔밥은 처음 먹을 때 밑에는 저으면 안 돼요. 일단은 위에만 야채하고 밥하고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요 정도만. 그렇죠. 이렇게 해서 먹는 게 1번 가장, 나머지는 왜냐면 이제 밑에 이제 밥은 이제 꼬들밥식으로 만들어지니까. 이제 비빔밥은 일단 나물을 일단은 이렇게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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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찍어서 이렇게 한 입 보이시죠? 아, 이거를 죄송합니다. 일단 제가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네. 새벽에 먹는 꿀맛이네. 현재 시간 새벽 3시 반입니다. 이 돌솥 비빔밥은 정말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술 먹고 마무리는 이런 비빔밥, 돌솥비빔밥.
탄수화물.
탄수화물 섭취가 저 다음날 또 속이 편해요. 안 먹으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맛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보시면은 지금 밑에 지금 밥이 깔려 있거든요. 이건 또 이따가 이게 무작정 지금은 막 짜게 먹을 이유가 없어요. 그냥 나물 많잖아요. 그냥 살짝 그냥 초고추장 조금 해가지고 그냥 고추장 맛만 좀 날 정도로 그냥 브랜드. 정말 좋아요. 이거는 술안주뿐만 아니라 이거는 건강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언제나 함께 구독과 추천, 지인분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돌솥비빔밥 클리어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